네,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입니다. 한 시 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지금 전반적인 가격은 오늘 오전에 급락, 순간적인 급락 이후에 다시 이렇게 반등이 올라오면서 지금은 이제 월드코인과 리플이 보시는 것처럼 일 퍼센트 이상대 반등을 보여주고 있고, 나머지 암호화폐도 전반적으로 어, 서서히 좀 회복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다. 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아, 위기는 곧 기회다. 아, 그리고 buy the dip, 매수는 고통스럽게, 이러한 것들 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방송 후에 육 비까지, 육 비라는 것은 이제 칠백 원대가 무너졌다 이 말입니다. 육 비까지 가서 심장 떨면서 줍줍했다. 네, 이렇게 줍줍했을 때, 심장 떨면서 줍줍했을 때 결과가 좋은 것이지, 룰루랄라 오 위에 나 대박 날 것 같아 하면서 언젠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, 연말에 리플 만원 될 것 같아 라고 신나서 매수할 때는 그 반대의 경우가 이러한 경우가 많다. 그래서 저는 어, 우리 저희 회원분은 아니지만 음, 잘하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친암호화폐 미국 하원 의원이요. SEC 위원장, 이 교, SEC 교체론이 슬슬 이렇게 나오는 느낌이 좀 있죠. 이게 좀 분위기를 음, 흐트러뜨리기 위한 교란 작전일 수도 있고, 아니면 진짜 아니 땐 굴뚝이 연기 날까라는 그런 어, 저기 속담이 어, 들어맞으려고 그러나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또 보겠습니다. 어쨌든 SEC 위원장이 어, 그냥 교체될 거라고 꿈에서 생각했다가 아니고 조만간 교체될 것이라고 말했다. 이런 거네요. 음, 겐, 에, 게리 겐슬러의 공포 조장. 이것은 위헌이다. 권한 남용이다. 음, 근거를 또 댔기 때문에 약간 신빙성이 좀 없진 않아 보입니다. 에스이씨는 암호화폐 등의 신산업을 지원하고 혁신을 장려해야 된다. 리플 이야기죠. 대선 결과 관계없이 SEC 위원장은 곧 교체될 것이다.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떤 결자 해지의 차원에서 에스이씨는 리플 소송을, 아니 그 항소, 되지도 않을 소송 항소를 취하를 하는 게 맞고, 깨끗하, 깨끗하게 사임해서 일단은 근신하시고, 그리고 어, 조용히 이렇게 물러나셔서 일선에서 물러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, 민주당 해리스를 당선되기를 개인적으로 그 바라시면서 티비 시청하시기를 또 바라겠습니다. 대선 결과 관계없이 SEC 위원장은 곧 교체될 것이다. 우선 리플의 암호화폐 호재일 수도 있겠지만 리플의 더 큰 호재가 바로 SEC 위원장의 사임 또는 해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어, 가장 이만 이천 개 암호화폐 중에서 가장 많이 괴롭힘을 당한 어, 우리 리플이기 때문에 그만큼 눌려있던 게 어, 정말 바깥으로 많이 튀어나오겠죠. 뭐 실제 이 기사대로 어, 진짜 그 임기 전에 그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, 음, 해리스가 이제 뭐 객관적인 주관적, 객관적 주관적 모두 다 좀 안 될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든다면 조기에 교체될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생각하고, 왜냐면 아무 진, 진짜 호박이라도 찔러봐야 되니까. 근데 이제 아직도 비등비등하고 난 자신이 있다 해리스 쪽에서요. 그렇게 생각한다면 끝까지 밀고 가겠죠. 뭐 그런 카드로 마지막 카드 중에 하나 옵션 카드로 남겨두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어쨌든 곧 교체된다고 하니까 <laughs> 네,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. 친암호화폐 의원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한번 더 지켜보시죠. 그렇습니다. 오늘 오전에 어, 잠깐 또 여러분 걱정하실까봐 어, 이스라엘 이란 방송을 했는데 음, 딱히 걱정 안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괜히 저만 또 여러분 걱정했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어쨌든 좋습니다. 좋은 거고요. 우직하고 무던하게 담대하게 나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잠시 후에 다섯 시에 뵙겠습니다.